할렐루야. 매일매일 하나님과 만남의 시간 매한만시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벌써 8일차가 되었네요. 올해 계획들을 잘 실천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또 새로운 하루를 주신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세상 끝에 미혹되지 않으며 지혜와 사랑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이 하루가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라며 모든 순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이 생명이 되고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되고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 순종할 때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줍니다. 본문은 여호수아 6장 8절에서 27절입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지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자 거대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이 사건은 순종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승리로 가는 유일한 길임을 가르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따르고 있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너희가 온전히 순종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복이 임하리라. 신명기 28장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성벽을 돌며 기다렸고 마지막 날 큰 소리로 외쳤을 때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무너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능력과 이적을 보여주십니다. 승리하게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성이 아니라 악한 영들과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함이라고 에베소서 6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무기는 물리적인 것이 아니라 진리, 평화, 믿음, 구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삶입니다. 이 무기를 통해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순종은 승리의 열쇠입니다. 신의 한 수란 많이 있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요, 우리에게 최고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순종과 신뢰의 어떤 모습들을 담고 있는 8절에 16절 부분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8절 9절과 15, 16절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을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15절입니다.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여리고성을 7일 동안 돌았습니다. 아무 말 없이 성벽을 도는 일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기 어렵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마지막 날의 외침을 기다렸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전적인 신뢰와 충성심이 필요합니다. 넓은 길이 아니라 좁고 협착한 길로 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결단이 요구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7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홍수가 나지 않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100년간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의 순종은 온 가족을 구원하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순종은 하나님 역사를 여는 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그 명령이 때로는 이해가 잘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순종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17절 봉독해 드립니다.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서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여리고성은 헤렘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헤렘이라는 게 온전히 바치다 이런 뜻이죠. 이는 살아있는 것은 죽이고 귀금속은 여호와 곳간에 드리고 나머지는 불태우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죄에 대한 심판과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상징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자신의 죄를 죽이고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헤렘을 실천해야 합니다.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어 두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로마서 6장 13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완전한 헤렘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죄의 잔재를 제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이 채찍과 고난을 당하심으로 이와 같이 완전하게 드려졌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죄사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제 그와 같은 헤렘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헤렘의 삶이 어떤 삶입니까? 그게 예배하는 삶이죠. 기도하는 삶입니다. 말씀의 삶입니다. 내 성재를 줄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고 순종하는 삶입니다. 하나님께 헌신된 삶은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도구가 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자신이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 진영 밖에 두고 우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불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이스라엘 군대는 여리고성의 심판 중에도 라합과 그녀의 가족은 구원했습니다. 이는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심판이 공의와 사랑의 균형 속에서도 날마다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라합은 구원을 받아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하게 되었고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은혜의 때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 다른 이에게 구원의 손길을 내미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와 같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리고성의 무너짐은 하나님의 약속과 순종의 결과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따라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순종과 헌신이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도구가 될 것을 확신하시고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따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내 명령을 지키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온 땅을 다스리시며 모든 승리의 주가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신 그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걸어갈 때 주님의 영광이 우리 삶 속에 드러남을 믿습니다. 하지만 주님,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과 불신앙으로 인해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흔들리고 스스로의 힘을 의지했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며 순종하지 못했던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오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부르심 속으로 인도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죄를 죽이고 삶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헌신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함을 지키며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고, 심판 속에서도 라합을 구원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본받아 우리도 위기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이 정말 감당할 수 없는 이런 시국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 하나님 영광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며 모든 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주의 이름을 높이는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운천교회 38주년을 향한 우리의 비전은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내게 도와주시고 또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사는 자들마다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되 또 영광과 생명과 재물이라고 하셨사오니 올해에는 풍성함이 날마다 가정들에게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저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주님의 말씀을 중심에 서고 진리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와 교회의 모든 리더들과 성도들이 지혜와 은혜를 리더들에게 지혜와 은혜를 주셔서 주님의 뜻을 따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성장하며 주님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를 통해 지역사회가 변화되고 복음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건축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시부즈 메이커 사택 이전을 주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조미숙 부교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온전히 주 안에 거하게 도와주시고 성경을 날마다 읽게 하시며 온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남편 되시는 우재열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건강과 강건함 주시고 평안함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첫째 아들 우주호, 둘째 아들 우강호, 주님 모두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시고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 주께 모든 영광 돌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셨습니다.